치가 진짜 좋다. 와봐야 이거 완전. 이쳤다 이쳤다 이쳤다. 와소름소름 Excuse me. Do you have that sauce that is spicy? 와. 이 새벽다. Made in Korea. 오. Oh. Energy, power, chemistry. Oh. 무슨 게임 캐릭터 같아. 나는 널잘 몰라 바로슈 Excuse me. e x c u s e m o o 음 h o o u e t o o m 넌좀 곱지 다려 와지근데 이제 시작 굳이라고 생각했던 면 비싼 일가 s t i l l w a t h taste? 지 않음 이가 목표 하기 전에 미리 파고나는 시간 야, 콤보 진짜 잘한다 시간 is about to time, e 야전 세계로 h a r t carry, 도 very 내게 중요한 건 에너지 Power, chemistry

그냥 불태웠어, 그냥. 와, 진짜. 야, 아, 진짜. <laughs> 내가 결혼해야겠어. 꽃짱이랑 결혼해야겠어. <laughs> 와, 코 코야. 네, 신다. <laughs> 야. <이야>! 아, <laughs> <laughs> 어, 위장약 주세요. 위장약. 야, 어? 너무 멋있다.